4살짜리 소년 거스 라몬트는 수줍음이 많으면서도 모험심이 강한 아이였습니다. 이 작은 아이가 광활하고 혹독한 호주 내륙의 오지에서 실종됐습니다. 사건은 9월 27일 토요일 오후 호주 사우스오스트레일리아주의 외딴 양목장에서 발생했습니다. 그날 오후 5시경 거스는 집 앞 흙더미에서 혼자 놀고 있었습니다. 불과 30분 뒤 할머니가 저녁 식사를 위해 거스를 부르러 갔을 때 아이는 이미 온데간데 없이 사라진 후였습니다. 한 아이의 실종 사건에 호주 전체가 움직였습니다. 당국의 대응은 신속하고 광범위했습니다. 곧 사우스오스트레일리아주 역사상 가장 크고 집중적인 수색 중 하나로 기록될 작전이 펼쳐졌습니다. 거스의 가족이 운영하는 오크 파크 스테이션은 무려 서울시의 면적과 비슷한 6만 헥타르에 달하는 광활한 곳으로 경찰, 호주 방위군, 주 비상서비스, 드론, 차량 33대, 수색견, 경찰 잠수부, 기마경찰, 다목적 특수차량 2대 그리고 첨단 장비와 여러 전문가가 동원되었습니다. 이 밖에도 특별히 구성된 전담팀, 추적 지원 자원봉사자 등등이 참여한 대규모 수색작전 끝에 발견된 것은 거스의 집에서 500m 떨어진 곳에서 발견한 아이의 부츠 발자국뿐입니다. 그들은 목장 내 큰 댐에 물을 빼고 집에서 가장 가까운 5.5km 떨어져 있는 광산갱도를 포함한 여러 곳을 수색했지만 앞서 말한 아이의 부츠 발자국 말고는 전혀 흔적이 없는 너무나 이례적인 상황입니다. 4세 소년 거스 라몬트의 실종 사건은 사건 발생 후 2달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활발하게 수사 중입니다. 그러나 집중 수색 단계는 종료되었습니다. 경찰은 사건 초기부터 일관되게 타살 혐의는 없다는 입장을 유지했었습니다. 외딴 목장의 지리적 특성상 누군가가 눈에 띄지 않고 현장에 접근하기 어려웠을 것이라고 합니다. 그 밖에 낯선 사람이 거스를 데려갔다고 볼 만한 증거는 전혀 없다고 합니다. 한편 경찰은 근거 없는 추측성 의견 제보와 AI가 생성한 허위 정보가 쏟아지면서 수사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밝혔습니다.